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퀄리타스반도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퀄리타스반도체 현재 마이너스 22%로 좀 밑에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자, 이게 정말 K주식이 너무나 어려워요. 정말 이런 것도 어떻게 한번 진짜 제대로 공청회든 뭐든 얘기를 삼아가지고 법적으로 조금 보호해야 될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나 뜬금포로 갑자기 계속 쳐맞는 이런 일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주주들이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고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장기 투자를 하고 그러겠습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는데요. 특히나 오늘 가격대는 꽤 의미가 있는 게 상장하고 초기 고가를 지금 너무나 잘 유지해주고 있었잖아요. 여기를 완벽하게 무참하게 깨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사실들을 과연 기관들이 정말 몰랐느냐? 자, 그게 굉장히 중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안타깝게도 그게 아니라는 거죠. 보시자면, 자, 수요자 매매자별 동향이거든요. 자, 기관들이 지금 줄기차게 계속해서 팔아제끼고 있죠. 자, 이 팔아제끼는 애들이, 자, 여기서도 좀씩 좀씩 팔다가, 자, 여기서만 파느냐, 그런 게 아니란 거예요. 자, 보시면 기관들의 움직임을 좀 자세하게 보세요. 기관들 보시면, 자, 엄청난 매수세 보이십니까? 엄청난 매수세 계속해서 끌어모읍니다. 자, 10월 달부터 요때부터 미친 듯이 올린다는 거죠. 왕창 확 올려놓고 이제 던지기 시작하죠. 본격적으로 쭉쭉 던집니다. 이 던지는 걸 지금 외인들이 살짝 받아가지고 보험 투신 쪽에 다시 받아 먹고 하는데, 결국은 쭉쭉 던지면서 계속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속해서 계속해서 마이너스예요. 특히나 최근에 이러한 매도세들 정말 의심스럽다는 거죠. 사실 이러한 구간들은 매수를 해야 될 곳이지 매도할 구간이 아니에요. 그런데 기관들이 오히려 여기서 앞다퉈가지고 매도세를 계속 던졌다? 특히나 사모펀드가 이렇게 큰 물량들이 계속 나갔다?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유증의 규모만 하더라도 작지가 않습니다. 자, 유증 보시면은요. 자, 운영자금이 얼마 필요하다고 했다? 500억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500억이면 얼마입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2,600억, 3,000억 중에서 무려 20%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비율이에요. 정말 문제가 많고, 물론 퀄리타스 반도체의 기본적인 앞으로의 방향성이라든가 추후에 공장 증설 이후부터 나중에 잘 자리 잡고 다시 한번 매출 본격화되면서 올라갈 것이라고 믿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특히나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슈퍼사이클 때문에 단기적으로 들어오신 분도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그러고 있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악재가 터져가지고 밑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다른 예시와 함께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우선 반도체 관련된 주식 중에서 유상증자를 한 것이 없느냐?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예전에 유상증자를 한 적이 있어요. 언제냐? 바로 작년이죠. 바로 작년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려놓고 유상증자 때리면서 밑으로 쭉 내리 깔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강력한 매물대, 물량대 확실히 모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미친 듯이 올랐다. 즉 좋은 주식들, 반도체 같은 경우는 대사이클이 왔을 때 다시 한번 물량 매집해가지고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어떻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하방으로 계속 줄줄 셀 수밖에 없다는 거고, 지금부터 우리가 여기 포인트는 뭡니까? 함부로 섣부르게 물타지 말아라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왜? 충분히 바닥이 잡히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오니까, 자, 만약 여기에서 처음 산다, 그리고 나서 여기 처음 산다 하면 우리가 충분히 평단가 이쪽 가운데로 맞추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랐을 때는 충분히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만 추가적으로 언제까지나 계속해서 이렇게 빠지진 않거든요. 빠지면서 그 방향을 잡을 겁니다. 자, 요 라인쯤에서 방향을 잡을 텐데 그 바닥을 잡아줬을 때부터 어떻게 움직이는지 수급의 흐름 같이 지켜보셔야 되고, 지금 현재도 이런 낙주 물량 잡아먹으려고 금투 쪽에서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금투도 당연히 낙주 물량 잡아먹어서 평단가 낮춰가지고 다시 한번 탈출하려고 금투도 들어오고 있으니까 상장한 초기 다음에 밑에 바닥을 봐줬던 요 라인까지 우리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여기에 피보나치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고가권 대비. 자, 여기 너무 고가니까 자, 요 라인 때부터 볼게요. 고가권 대비해가지고 피보나치 재반등 어디까지 줄 수 있을 것인가? 추가적으로 바닥이 잡힌다면 우리가 의미가 있겠지만 지금 오늘 이 구간도 어느 구간이다? 0.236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확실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밑에 매물대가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여기서 미친 듯이 더 이렇게 빠진 일은 거의 없다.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 빠진다. 여기에는요, 온 재산 몰빵해야 되는 그런 자리예요. 여기까지 빠질 리는 절대 없고, 그래도 유상증자를 나름 이쁜 구석을 단 한 가지라도 찾아보려면 찾아본다고 하면 공장 증설해서 캐파 늘린 다음에 나중에 매출 크게 나오기 위함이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대응을 잘하고 함부로 손절을 하지 말자라는 말씀 저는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하죠. 본인의 평단가들 대응을 정말 잘 하셔야 될 텐데 제가 가격대별 평단가 대응 방법 여러 다른 종목과 함께 비교해가지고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자, 퀄리타스반도체 유상증자 대응 전략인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격대, 비중 확실하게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퀄리타스반도체 유상증자 대응 자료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자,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퀄리타스반도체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방송상에서는 가격대 정확하게 말씀 못 드려요. 제가 러프하게는 말씀드리죠. 그리고 평단가 어느 가격대에 조금 더 확실하게 잡으셔라. 제가 다양한 케이스들, 사례들 잡아가지고 본전 탈출 이상 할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 잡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대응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잘 대응하셔가지고 추후 본전 탈출, 수익 탈출 잘 하시고 나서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다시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니까 지금 갑작스럽게 물려가지고 나는 빠르게 대응을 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난 좀 적극적으로 대응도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측에 010-561-9579로 참여 플러스 퀄리타스반도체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내일도 장중에서 제가 즉각적으로 같이 대응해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또 대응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자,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반도체 섹터에서의 유상증자는 회복을 꽤 많이 해준다는 겁니다. 그런 확률이 커요. 제약바이오 쪽이랑 좀 다릅니다. 그래서 추후 수급들 계속 추적 관찰해보면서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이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